어디?
여기 있잖아, 여기.
어,
선생님, 아크림이 선생님한테 보여드려요.
응.
근데 얘는 거북이보다 느린데요?
해봐, 넣어봐. 만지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넣어봐. 어. 소리 지르면 안 돼. 시원아, 빨리 넣어봐. 어.
여기에도 있어.
여기서 이래 가는 거고. 또 여기서 또 이래 가고. 아이고.
여기 꼬리만 보자. 바지 꼬리만 보자.
어? 어. 한 마리만 해볼까?
우와, 얘는 안 무네.
여기 달팽이 봐라. 겁나 크다.
우와.
형아, 저.